성경을 읽어야 하는가? 이런 질문을 여러분들이 혹시 하신다면 아주 굉장히 많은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나 그런 저서 아니면은 신앙 서적 같은 데도 이런 답들이 많이 있고, 요즘에는 무엇이든 다 물어보면 답해주는 챗 GPT 이런 데도 물어볼 수 있고, 아니면은 기독교 관련 그런 블로그를 검색해서도 쉽게 답은 얻을 수 있겠죠. 근데 우리 왜 성경을 읽어야 할까? 무엇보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해주시는 말씀 가운데 성경을 왜 읽어야 하는가에 대한 답변은 늘 수시로 우리가 깨닫고 듣고 있었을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질문을 한번 진짜 검색을 해봤더니 이에 대한 답변이 19만 4천 개가 있더라고요. 이제 그것도 대략적인 숫자지 정확하게는 더 많다는 얘기겠죠. 이제 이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 좀 요약을 해보니까, 첫째는 제가 이걸 다 요약한 건 아니고요. <laughs> 해보면 첫째는 하나님을 알기 위함이래요. 그리고 둘째는 내 삶의 방향을 알려주기 때문이고, 셋째는 세상의 이야기들을 이해하기 위함이다라고 이렇게 요약을 해놨더라고요. 그렇다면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왜 성경을 읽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실까요? 이제 우리는 그릇 행하여 각기 다 제 길로 가는 양들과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없으면, 성경을 모르면 이제 어디로 갈지, 어떻게 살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이 성경 말씀은 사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함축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을 통해 전해줬고, 성경은 성령의 조명 없이는 깨달을 수 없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합니다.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 나는 지금 현재 말씀을 늘 매일 읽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제가 다시 드릴게요. 이제 우리 교회에서 2024년도 1월 1일부터 시작하는 성경 읽기 학교, 정확한 명칭이 성경 읽기 학교입니다. 이거를 전교인 대상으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성경을 지속적으로 꾸준히 묵상하시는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도 많이 계십니다. 이제 그렇지만 또 그렇지 못한 우리 성도님들도 있기 때문에 함께 우리가 으쌰으쌰 하면서 성경을 같이 읽기 위해서 이 성경 읽기 학교를 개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하나님을 당연히 알아야겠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법을 아는 것까지 당연한 것이에요. 이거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 예배드리고 설교 말씀 듣는 것으로 내가 하나님 너무 잘 알아. 목사님 말씀 딱 들어보니까 무슨 말씀인지 모두 알겠어? 라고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새해가 되면은 다 이런 결심을 해요. 아, 올해는 내가 성경을 창세기부터 차근차근 한번 읽어봐야지. 올해는 반드시 일독을 해봐야지. 이렇게 다짐을 하고 결심을 하십니다. 왜일까요? 하나님 말씀 더 알고 싶어서, 말씀대로 살고 싶어서, 하나님 백성답게 어떻게든 살아보려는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 때문이에요. 그런데 실상은 어때요?
열심히 끝까지 읽고 완주하시는 분도 계신데 대부분이 저를 포함해서 흔히 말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흔히 말하는 작심삼일이 돼버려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읽는데 또 읽고 읽는데 또 읽고 매해마다 우리 그랬습니다. 그래도 매해 이렇게 작정하시는 분들 너무 귀하지요. 근데 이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제 번번이 우리가 지는 것을 우리가 함께 같이 해나가면 이 작심삼일의 굴레를 벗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내년에 이 전교인이 성경을 읽는데 모두 동참해서 늘 말씀 가운데 거하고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뭐 성경 각자가 알아서 <laughs> 읽으면 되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난 내가 하고 싶을 때 읽고 싶을 때 하는 것이 좋은데 라던가, 또 뭔가 이렇게 뭐 하자고 좀 약간 강요같이 하면 난 더 하기 싫어지던데 라는 하는 이런 청개구리 마음도 우리는 있어요. 그런데 그때가 언제일까요? 성경을 읽는 것은 사실 때가 없어요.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다 비슷하거든요. 뭔가 마음은 다 편한 쪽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때를 기다리기만 하다가 정작 그 때를 놓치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마음, 그런 생각 때문에 아직 성경을 제대로 못 읽고 있는 것이고, 처음부터 제대로 끝까지 묵상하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것은 억지는 아니고요. 강압이 아니기 때문에 하루 24시간 중 내가 성경 읽기 가장 쉽고 그런 편안한 시간대에 읽을 수 있어서 그냥 읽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 읽을 분량이 딱 주어지는데 그 분량만큼은 그날을 넘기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매일 습관이 될 수 있도록 교회가 여러분을 도와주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1년에 1독 하는 것 아주 편하고 쉽게 완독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또 무엇보다 우리가 이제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 자녀로서 어떤 경건한 성경 읽기에 그런 습관을 갖게 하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의 그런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 교회 공동체가 우리가 함께 실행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운영 방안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요, 성경을 올바르게 읽는 태도를 가지는 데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성경을 꿰뚫어 보게 하는 안경을 장착하도록 도와줄 겁니다. 성경 저자마다의 그런 관점을 알고 읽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다는 것이죠. 이 성경 저자가 한 40여 명이 됩니다. 근데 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경을 다 다른 시대에서 기록했는데 결국은 이 관점이 뭐예요? 하나님의 관점이거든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성경 읽기가 습관이 되면 성경을 지속적으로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뭐 올해만 읽고 또 이제 내년에만 읽으면 성경 안 읽고 끝 하실 거 아니잖아요. 성경은 사실 평생 읽고 우리가 하늘나라 갈 때까지 읽어야 하는 것이 성경이잖아요. 그래서 네 번째는요, 성경을 읽고 묵상함으로 매일 말씀을 읊조릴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 시편 저자 다윗처럼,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그런 복 있는 사람의 자세를 갖추는 그런 것 장착하도록 도와드리는 거죠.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1년에 1독 과정이 있고 1년에 2독 할 수 있는 이제 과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이 과정에서 성경을 저희가 통전적으로 볼 거예요. 그러니까 배열을 역사순으로 재배치해서 읽을 거예요. 우리가 구약을 보면은 창출, 레민 이렇게 하면서 역사서가 앞에 있고 에스더서까지가 사실 역사서거든요. 에스더서 끝나고 나면은 신약이 오기 전에 암흑기가 있어요. 한 400년간. 근데 그 에스더서 뒤에 뭐가 오죠? 시가서, 욥기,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가 오고요. 아가서 다음에 이제 예언서가 오죠. 이사야, 대선지자인 뭐 이사야를 시작을 해서 말라기까지 그렇게 구약으로 역사서, 시가서, 예언서 이런 식으로 배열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다 풀어서 시간의 흐름을 따라서 읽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만 읽을 거예요. 주일은 제외. 그리고 구정이 있는 주간이나 추석이 있는 그런 명절이 있는 주간은 또 그 주간은 쉽니다. 그래서 1독을 기준으로 이제 1년에 1독을 기준으로 성경 읽기는 하루 평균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되고 성경책 분량으로는 한 5장 가량으로 소요가 될 거예요. 이제 2독을 하실 경우에는 30분에서 40분이에요. 그래서 한 10장 정도 성경책 이렇게 하는데 1월부터 6월까지를 1독 하실 수 있고요. 7월부터 12월까지 2독을 하세요. 이렇게 이제 시간을 들여서 성경을 읽게 되면, 그래서 이제 만약에 매해 1년에 1독을 하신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2독을 한번 도전해 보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고, 그렇지 않으면 1독만이라도 우리가 한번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새해 시작과 함께 전교인이 성경 읽기 학교를 시작한다. 운영 내용 첫 번째 한번 보시면요. 성경 읽기는요, 대략 5명에서 6명 정도로 채팅방, 카톡방으로 이제 구성을 할 거예요. 그래서 구성은 직분이나 또는 이제 부서에 따라서 저 이제 배정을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성경 읽을 그 범위와 내용은 매주 그리고 매일 카톡방에 제공을 해요. 이 네모 박스 보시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요일과 그리고 읽을 범위를 아주 상세하게 기록을 해놨고, 오른쪽 그 내용을 보시면 이제 그날 읽을 내용을 간략하게 이렇게 제공을 해주고 있죠. 소개를 해주고, 세 번째는 하루 중 성경 읽을 시간을 따로 정해놓고 읽어야 꾸준히 읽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고로 성경 읽기 좋은 시간을 1차 시간대와 2차 시간대로 우선 정하세요. 그래서 1차 시간 안 되면 2차 시간대 읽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읽으셔도 되고, 혹은 출퇴근하는 시간 또는 점심시간 식사 후. 그래서 그날 읽을 성경 본문을 이제 음원과 함께 성경책을 펴놓고 읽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 이것을 저녁 9시 전까지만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언제 성경을 읽을 것인지 1차 시간대, 2차 시간대 마음속으로 꼭 정해두시고 읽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정해놓지 않으면요, 잊어버려요. 습관이 안 되면. 그리고 또 놓쳐요. 그래서 정해놓은 것이 매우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정해둔 시간에 읽지 못하는 날이 반드시 또 있어요. 살다 보면. 그러면 이제 그럴 때는 음원이라도 틀어놓고 뭐 운전 중에라도 걸어가면서라도 이제 들으셔야 되는 거죠. 네 번째는요, 성경 읽기 전 매일 제공되는 또 읽기 포인트가 있어요. 짧게. 그리고 기도문도 짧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먼저 숙지하신 후에 이제 읽기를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그날 읽을 내용을 포인트라고 해서 아주 간략하게 요약해준 내용이 있고, 기도문, 예수님 보혈 선포 기도문인데 아주 짧아요. 이거를 입으로 선포하고 그리고 성경을 읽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제공되는 이 유튜브 음원은 여기는 지금 이제 2독을 기준으로 평균 30분이라 했는데 1독일 경우는 15분에서 20분이라 그랬습니다. 성경책 펴놓고 귀로 듣고 눈으로 보면서 성경을 따라 읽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의 눈과 귀와 입이 동시에 성경을 읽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그 시간의 흐름에 따라 역사순으로 다시 재배치해서 읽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제가 1독을 했을 때 뭐 정신이 좀 없었어요. 아, 뭐 꼭 이렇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읽지? 뭐 차례차례 읽어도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근데 신약 특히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여기가 공간복음이잖아요. 같은 시간 같은 사건으로 비슷비슷한 사건들을 동시에 막 같이 읽어서 똑같은 내용을 읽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런데, 이 사복음서를 왔다 갔다 읽을 때는 막 손가락도 꼈다가 폈다가 책갈피도 끼고 막 이렇게 읽어요. 근데 정신이 좀 하나도 없었어요. 이제 이게 뭔 말인지 아직 잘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매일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분명히 뭔가 달라지는 것을, 그리고 말씀이 아주 꿀송이처럼 달다는 것을 충분히 느끼실 날이 이제 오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성경 말씀이 내 삶에서 막 꿈틀대고 역사하는 날을 분명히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보면요, 개역, 개정 음원과 새번역 음원 두 가지가 있어요. 그걸 원하시는 데를 클릭하시면 유튜브로 이제 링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이제 읽으실 수 있고요.
여섯 번째는 성경 읽고 난 후에 그 마음에 닿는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 읽기 학교 간략한 양식에 있는데 거기에 맞게 그냥 카톡에 올리시면 돼요. 이것은 이제 매일 내가 성경을 이제 읽고 있다라는 이런 보고로 대처가 됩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요. 지금 세 장면을 그냥 넣었는데 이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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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저녁 마무리, 그날을 마무리할 때는 그 카톡 방원들의 이제 이름이 이렇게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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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주마다 이렇게 체크를 해서 제가 다 읽으셨는지 안 읽으셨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서 마무리하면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마음에 닿은 그 구절을 색깔이 있는 형광펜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놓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나중에 말씀을 또 다시 읽고 묵상하고 할 때마다 그때 느꼈던 그 감동과 그 기쁨이 또 말씀으로 계속 흘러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팁이니까 그렇게 이제 하시면 좋겠다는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일곱, 여덟 번째 보시면 성경 읽기 그 카톡방에는요, 답글은 다시면 안 돼요. 내가 말씀을 이렇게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양식에 맞게 그 마음에 닿은 말씀만 올리는 거지 다른 답글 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laughs> 이런 답글 없어요. 그런 거 올리시면 안 되고 개인 글 일체 올리지 않으시고요. 어디 뭐 좋은 정보가 있습니다 이런 거 절대 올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성경 읽기 카톡방은요, 반드시 이제 너무 막 계속 카톡 카톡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알림음은 무음으로 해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무음으로 해놓으시는 방법은 우리 어르신들 잘 모르실 경우 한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카톡방 제일 위에 보면은 이렇게 줄 3개 표시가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줄 3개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카톡방원들이 이렇게 쭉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 아래 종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를 딱 클릭하시면 종이 쫙 이렇게 빗금이 쳐져요. 그러면은 이 우리 성경방, 이 채팅방 알림은 무음으로 이제 설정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참고사항 보겠습니다. 우리 성경 읽기 유튜브 음원하고 그 읽기학교 운영 관련 그 뭐 포인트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모든 콘텐츠는요, 이 사단법인 생터 성경사역원에서 제공을 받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제 아까 개역개정 음원하고 뭐 새번역 음원 두 가지 있으니까 원하시는 것 틀어서 성경책 펴놓고 읽으시면 되고, 이거를 이제 링크하셔서 클릭하셨을 때는 데이터 요금이 발생이 돼요. 유튜브니까. 그래서 꼭 와이파이 존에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 유튜브 음원 화면에 설정이 있어요. 그 설정에는 읽기 속도도 또 조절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그냥 내가 천천히 말씀을 깊이 읽고 싶다 그러면 그냥 원래 속도로 읽으시고, 보통 저는 1.2배나 1.25배로 읽거든요. 좋더라고요. 눈은 빨리빨리 읽게 되니까. 그리고 뭐 이독할 때는 30분을 막 계속 목소리로 읽으면 목이 나중에 쉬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마음속으로 따라서도 읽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속도도 조절이 가능하다. 그리고 성경 읽을 때 구약 읽기 내비게이션, 신약 읽기 내비게이션 책도 있어요. 이것은 개인적으로 구매하시면 되고, 성경을 1독 또는 2독을 꼭 신청하세요. 오늘 주보에 다 넣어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완독하시게 될 경우에는 수료증도 드린다는 거. 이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책인데 한번 이렇게 두꺼워요. A4 용지인데 가격은 한 24,000원 정도 돼요. 왜 내비게이션이라 했을까요? 구약의 길을 따라 잘 안내해준다는 그런 의미겠죠. 그래서 이 책으로 같이 또 성경을 읽으시면 되게 많은 도움이 되세요. 이게 이제 신청서예요. 이렇게 해서 1독을 할 것인가 2독을 할 것인가 꼭 체크하셔서 저한테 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제가 여기 사역원에 우리는 1독 하는 사람이 몇 명이고 2독 하는 사람이 몇 명이다 보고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까지 꼭 체크해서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건 수료증입니다. 이제 성경 완독자들을 좀 관리해주는 그런 의미겠죠. 우리 교회 성경 읽기 학교 교회 활동은요, 매주 1회 정도는 정한 요일과 시간에 다 같이 모여서 우리가 돌아가면서 소리내서 성경을 한번 읽으면 참 좋겠다. 이거 저의 희망사항이기도 한데 한 봄부터 이건 예정할 거고요. 혼자만 성경을 읽지 않고 가족하고 지인들하고 같이 읽을 수 있도록 자꾸 권해주시면 좋겠어요. 이거를 1독하고 2독하고 이렇게 계속 해마다 하시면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그렇게 바뀌어요. 그리고 성경 읽기 학교를 수료하시면 성경 읽어진의 이 성경방에서 성경을 좀 더 깊이, 성경을 자꾸 알고 싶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할 수 있는데 이것은 25년 내후년부터 저희 시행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꾸준히 읽고 잘 묵상해서 정말 날마다 푸른 초장과 맑은 시내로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읽기 학교 오리엔테이션 마치겠습니다.